안녕하세요. 가족COOK입니다. 오늘은 4월과 5월이 제철인 두릅으로 팽이버섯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먼저 두릅 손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두릅은 윗부분을 손질해 주시는데요. 칼로 자른 후 껍질을 벗기듯이 다듬어 주세요. 가시가 뾰족하게 있어 칼로 살살 긁어주세요. 손을 찌를 수 있으니 위생 장갑을 낀 후 손질해주세요. 두릅은 사포닌이 풍부해 면역력을 키워준다고 하네요. 요즘처럼 봄철에 나른할 때는 두릅이 최고의 음식인 것 같아요. 제철의 음식이 우리 몸에 가장 좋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전 오늘 전을 부쳐보려고 해요. 불 위에 물을 올려주세요. 팔팔 끓기 시작하면 소금 1수저를 넣어주세요. 물이 다시 팔팔 끓기 시작하면 두릅을 넣고 1분 30초가량 데쳐주세요. 다 데쳐졌으면 찬물에 헹궈 주시는데요. 전 3번 정도 헹궜습니다. 손으로 꾹 짠 후 소쿠리에 받쳐주세요. 두릅이 300g인데요. 150g씩 다른 방법으로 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두릅을 꼬지를 이용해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릅을 나란히 정리한 후 꽂아주세요.
팽이버섯은 끝 부분이 붙어 있어 원하는 만큼 떼어낸 후 꽂아주세요. 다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해주세요. 번거로워 보일 수도 있지만 이런 방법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전을 다 부치고 나면 한 줄씩 빼서 먹는 재미도 있어요. 두릅 한 줄, 팽이버섯 한 줄, 두릅과 팽이버섯을 한 번에 빼먹는 맛이 각각 달라요. 이렇게 꽂아주세요. 두 번째는 두릅을 잘게 썰어주세요. 팽이버섯도 잘게 썰어주세요. 팽이버섯 끝부분이 붙어 있어요. 손으로 잘 떼어주세요. 홍고추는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. 동그랗고 얇게 썰어주세요. 청양이라 톡 쏘는 매콤함이 느끼함도 잡아줄 것 같아요. 큰 볼에 먼저 부침가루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도 넣어주세요. 계란 한 개를 넣어 잘 풀어가며 반죽을 만들어주세요. 데친 두릅을 넣어 잘 저어주세요. 그리고 팽이버섯도 넣어서 잘 저어주세요. 먼저 두릅꼬지부터 할게요. 접시 위에 부침가루를 넓게 펴주세요. 그리고 계란 하나를 풀어주세요. 두릅꼬지 한쪽 면만 부침가루를 묻혀주세요.
불 위에 후라이팬을 올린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. 두릅꼬지를 계란물을 입혀주세요. 열이 오른 후 후라이팬에 올려주세요. 불은 중불보다 약간 세게 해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. 이번엔 다른 방법으로 할게요. 열 오른 팬에 반죽을 한 수저씩 올려주세요. 고명으로 홍고추를 2개씩 올려주세요. 홍고추가 색감을 살려주네요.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부쳐주세요. 다 부쳐진 면을 접시에 담겠습니다. 전 오늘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보았어요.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았어요. 팽이버섯전은 하나씩 빼먹는 재미, 그리고 동그란 전 두 가지 모두 초고추장에 찍어 드시면 색다른 맛을 경험하실 거예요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